지금 용역을 하고 있는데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 확정을 해서 공공기관, 그래서 이런 긴급재난대책에서는 지역과 관계없이 소득과 관계없이 계층과 관계없이 모든 국민을 국가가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한 번쯤은 제대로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총선이 끝나는 대로 당에서 이 모든 문제를 면밀히 검토해서 국민 전원이 국가로부터 보호받고 있다는 자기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대책을 마련하도록 약속을 드립니다. 물론 국가 재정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는 더 따져봐야겠습니다만, 그래도 국가가 책임진다는, 지금까지는 코로나 대책을 국가가 잘 대응을 해왔는데 코로나 대응 중에 특히 자영상인, 소상공인, 또 어려운 계층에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고 모든 대한민국에 적을 두고 있는 사람을 국가가 마지막까지 보호한다는 그런 모습을 한 번쯤은 꼭 보여주겠다는 게 당의 의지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2%도 제대로 된 것이 아니라 정부가 결정한 건강보험료 기준 긴급재난지원금은 즉각적으로 현금으로 지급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지급 기준에 대한 국민들에게 지급 기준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많은 불만과 혼란을 초래하였습니다. 첫째는 과거의 소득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서 최근 발생한 재난의 피해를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째, 자영업자의 코로나 피해가 전혀 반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미래통합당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전 국민에게 1인당 50만 원을 즉각 지급하라. 둘째, 대통령의 긴급 재정경제 명령권을 발동해서 일주일 이내로 금융기관을 통해서 지급하게 하라. 신속하게 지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필요한 25조 원의 재원은 512조에 달하는 2020년 예산의 재구성을 통해서 조달하라. 이렇게 하면 추가적인 정부의 부담 없이 신속하게 국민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이런 현실적인 방안이 되는 것입니다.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간명하게 어려운 국민들에게 곧바로 지원이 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입니다.